안녕하세요.
네.
우리 머리나 이런 옷 같은 걸 염색하는 거, 색깔을 바꾸는 거, 물들이는 것을 염색이라고 한대. 뭐라고 한다고요?
염색.
염색이라고 해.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용할 재료들은 얘들아, 자연에서 가, 둘러보는 자연에서 가지고 오는 천연 재료들로 염색을 하는데요.
이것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치, 우리 어디서 많이 본 것들이 앞에도 놓여 있어. 우리 앞에 한번 볼까? 바구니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나뭇잎. 고기 당근.
나뭇잎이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당근도 들어있고, 고기?
당근. 고기. 여기 있잖아요.
고기처럼 보이는 거. 아, 그게 고기처럼 보이는구나. 또, 또 너희가 알고 있는 또 있나요?
당근.
혹시 이것의 이름을 맞출 수 있나요?
상추. 상추. 나무.
어?
상추.
어?
상추.
딩동댕 같은 거야, 얘들아. 이 청대를요, 말려서요, 가루를 내면 쪽이 되는데요. 이거 무슨 색이야? 파란색. 하늘 봐봐, 얘들아. 하늘 무슨 색이야?
하늘색.
하늘색. 이 하늘을 얘들아, 파란 하늘을 쪽빛 하늘이라고 부르는데, 이 쪽.
어, 돌멩이 같아 보여요. 또?
당근.
어, 당근도 있는 것 같고.
감자. 감자.
아, 감자가 있나? 토마토 색깔 나올까? 이 당근을 얘들아 염색하면 노, 연한 노란색이 보일 수도 있고, 또 서연이가 이야기해 준 것처럼 진한 주황색이 보일 수도 있고, 어, 진한 연두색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초록색이 나올 수도 있겠다.
연두색. 초록색. 초록색.
그럼 우리 이따가 또 양파, 또 토마토, 모과일까?
초록색. 양파. 양파. 토마토. 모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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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파.
어, 이 채소는 얘들아 비트라는 채소야.
비치 않아요, 저.
우리 얼마 전에 유치원에서 너희가 핑크 색깔 무가 나왔어요 했던 거 기억나 얘들아?
네.
그거 할 때 이 비트를 조금씩 잘라 넣어서 같이 끓여주면 그 하얀, 하얬던 무가 핑크색으로 변하는 것처럼 이 비트, 이 비트로도 손수건을 물들여 줄 수가 있대.
선생님, 어제 나왔던 거예요.
그럼 얘들아 너희가 지금 보이는 색처럼 비트로 손수건을 물들이면 어떤 색깔이 보일까?
핑크색. 핑크색.
어, 핑크색 또?
진한 핑크색. 진한 핑크색.
어, 보라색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진한 빨간색.
옷은 지금 무슨 색이야, 얘들아? 선생님의 옷은 무슨 색? 네, 그러면 우리가 염색할 수 있는 재료 중에서는 이 하영이의 옷은 어떤 색으로, 어떤 재료로 염색을 하면 이 연두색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쪽. 이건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 두 번째, 청대.
청색.
세 번째, 자초.
아, 좋아.
그 다음에 네 번째, 쑥. 선생님이 이렇게 네 가지 보여준 거 재료 중에 무슨 색으로 염색을 해야 이렇게 하영이처럼 연두색 옷을 입을 수 있을까?
쑥이 제일 좋아요. 어, 나는 쑥 엄청 나 발.
어, 맞아. 이렇게 쑥, 황토, 그 다음에 비트, 그 다음 치자, 그 다음에 마지막 쪽. 이 재료 중에 무슨 색으로 염색을 해야 이 파란색이 나올까? 맞아요. 이 파란 색깔, 핑크색, 분홍 색깔 입고 왔는데, 자, 진한 분홍 색깔의 옷을 입고 왔지. 자, 그러면은 선생님 두 번째 치자, 세 번째 시금치, 마지막 비트, 네 번째. 이 네 가지 재료 중에 어떤 색으로 하면 분홍색이 나올까? 맞아요. 이 비트 빨강색 재료를 이용하면 옷을 분홍색으로 염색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물에 어, 섞으면 무슨 색깔로 변해요?
파란색.
파.
파란색.
앉아서 얘기해 줄까요? 무슨 색깔로 변해요?
파란색.
파란. 우리 우리 절구에다가 빨 어, 손수건에다 염색하면 어떤 모양이 나올지, 어떤 색깔이 나올지 여기 화살표 옆쪽에 있는 거 봐요. 할, 할머니 팀 같이 지금 지게팀 일어서.
저기.
뭐 어떤 색깔 나올 것 같은지 색칠하고.
고구마 냄새.
고구마, 고구마 다른 색 하고 싶어요?
받았어요.
어떤 색으로 하고 싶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래, 옆에서 살짝 보고 있어. 아, 가까이 와봐. 좀 찍어줄게. 냄새도 맡아봐 한번. 염색한 거 들어서 보여줘.
나 아예 안 짜져. 이거 알파카가 먹던 거 아닌가? 당근.
당근 냄새가 나.
주황색.
또 할 거야? 앉아, 이렇게. 노란색. 비트로도 염색해요, 고마. 얘들아, 저기 색깔 봐. 색깔 어때? 얘들아, 무슨 색 보여?
우와!
일로 나와.
내 거요.
주말주말 많이 해야지.
시금치.
당근.
와, 여기 쑥 보세요. 이거 뭐라고 했지? 쑥. 그러면 여기 옆에 이거는 뭐라고 읽어?
시금치.
시금치. 또 이거 뭐지? 자, 자, 자초. 그 다음에 여기 가보자. 이건 뭐라고 읽어요?
비트.
비트, 황, 황, 토. 그리고
요리를 그만하자. 아니에요. 얘가 해야지.
무슨 색이 나올까, 얘들아?
노란색.
노란색도 무슨 색깔이야?
빨간.
빨강색?
갈색.
갈색? 또?
나 노란색이네.
어, 노란색이네.
난 노란. 꽃들 넣으면 안 돼, 너. 어, 왜 이렇게.
아.
어,
어,
나도 무서워.
어, 노란색이 나왔네. 또 다른 친구들은 어떤 색깔 나와요?
나도 파란색.
파랑색 같아? 파랑색? 꾹꾹 해서 염색이 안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 그걸 무늬라고 하는 거야. 무늬가 나타날 수 있게 쏙쏙 조물조물. 잘 안 되면
여기는 안 나타나요. 우와.
어떤 모양? 다섯 발 천은 어떤 모양 나왔나?
우와.
우와, 얘들아 줄무늬 모양, 모양 같다. 어떤 모양? 에서 추워요 할 때 이거 이불로 쓸 수도 있겠다. 다섯만 이불, 그치? 아, 도시락 싸는 도자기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들아, 빻을 때 근데 무슨 소리가 나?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예준아, 할머니 호랑이에서 어떤 등장인물이 나오면 쿵쿵쿵쿵 소리가 났었지?
어돌. 어, 몇, 몇 돌.
어떤 소리 났었지? 어, 맞아. 맷돌이 등장할 때 쿵쿵쿵쿵 소리를 내면서 났었지?
계속 찌우고 있어.
어, 넣으면 무슨 색깔 나올까? 이따가 저 통에 넣으면. 핑크색. 무슨 색깔 나올까?
해보는.
하영이는 무슨 색 나왔어, 지금?
지우도 한번 해볼까, 계속?
아직도 안 됐어요.
음, 진한 노란색이 나오고 있지?
여기 한번 물들여 볼까요? 초록색?
무한이는요?
어때요?
유한이는 살짝 겨자 색깔? 이렇게 펼쳐.
이런 색깔.
고구마 냄새나.
이건
이거는 무슨 냄새나?
어려워.
이거는 아까 선생님이 제이 파랑 색깔 올 만들었을 때 쪽가루가 필요하다 했잖아. 그 파랑색이에요. 그치? 노란 색깔 손수건이
활동.
눌러주세요. 자, 우리 파랑, 노랑, 보라, 빨강을 섞어서 도란반 커다란 천을 만들어 줄게요.
나 안 할 거야.
네, 꾹꾹꾹꾹 눌렀어요. 자, 이제 천천히 펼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잡아주세요. 됐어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바람에 말려볼게요.
네.
잡아서 노아랑 혁인이도 잡아보자. 끝에. 둘, 셋. 어, 무슨 무슨 살살살살. 자, 얘들아, 우리 토끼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또 어?
레인보! 레인보! 레인보!
레인보우 무지개 그림처럼 그리면 멋있겠다.
나는 이렇게 빼서
알지?
색칠은 색연필로 하세요. 여기 색칠. 어머, 이거 붓도 있네요.
어? 먹인 좀 따뜻. 이게 쪄지는데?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 저
염색하니까 기분 좋아요? 네,
물기 살살살 털어줘라. 우와, 너무 살살살 털어주라.
보세요, 유시야.
살살살 털어주세요. 됐다.
가는 그림.
어, 소풍 가는 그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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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응. 꽃, 꽃, 무지개, 무.
아니야, 언니가.
그러네.
따스한 햇살에 뭉게구름 하늘나라 미술 시간. 구름은 구름은 마음대로 안 그려지는지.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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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서만 하고 있고. 풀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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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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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서장. 즐거웠던 일 행복했던 일 내 꿈 가득한 도화지 위에 일곱 색깔 물감으로 사랑 가득 희망 담아 기쁨을 담아 내 꿈을 그려요. 따스한 햇살에 뭉게구름 하늘나라 미술 시간. 구름은 구름은 마음대로 안 그려지는지. 동그랗게 동그랗게.